법원장들이 다 모여서 그다음에 거기에 나온 의제들도 그 전주에 법원장을 통해서 판사들한테 뿌렸답니다. 행정처 의견은 이거니까 여기 한번 얘기를 해봐라.
와! 아, 어쩐지. 아, 그랬대요?
아 그래요?
조희대 왕국을 지키기 위해서 결집하고 있다.
네, 맞아.
이 생각이 들고요. 조희대 왕국은 지금 내부 의견 들어보면 양승태 때보다 더 심하다.
아.
법원이 너무 보수화돼 있고
예.
어.
경직화돼 있고 그다음에 지시화 위에서 시키면 그냥 따라가는 분위기라고 해서 굉장히 저도 지금 긴장을 하고 있고요.
와.
예.
와.
일례가 지난주에 이제 법원장 회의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런 얘기를 사법부 내에서 얘기가 나옵니다.
네.
아 큰일 났네.
사법부는 정말 그 판사, 재판하는 판사 한 명 한 명이 독립적으로 심지어는 대법원장의 지시도 받아서는 안 되거든요.
그렇죠.
독립적으로 공정하게 해야 되는데 검사장 회의하듯이 법원장들이 다 모여서 그다음에 거기에 나온 의제들도 그 전주에 법원장을 통해서 판사들한테 뿌렸답니다.
네.
행정처 의견은 이거니까 여기 한번 얘기를 해봐라.
와! 아, 어쩐지. 아, 그랬대요?
아 그래요?
그것도 실명으로.
예.
그럼 거기에다 대고 이거 틀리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원래 나와야 되는데 없죠.
아, 씨. 없겠죠.
그러니까 이제 무응답하는 판사들이 많았다는 얘기가 있고요.
아, 그래서 무응답이 많았고요.
네네. 그 답을 안 하니까 그 어떤 법원 판사는 그러니까 기획 판사가 예시 답안, 모범 답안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시면 어떠냐, 뭐 이렇게 뿌린 경우도 있다 해서 제가 근무했던 법원은 제가 근무할 땐 그런 게 아니었거든요.
와. 아. 예예.
그런 거 했다가는 사법부 뭐 판사 독립권 침해하냐고 법원장한테 대들고 싸우고 그랬던 법원이었거든요.
와.
네.
판사놈들이 진짜 웃기는 놈들이야. 이놈들이 지금 제일 소중한 가치로 얘기하는 게 재판 독립이잖아.
네.
네네.
사법부 독립이잖아. 근데 내부에서 간섭하고 압력을 가하는 거에 대해서는 찍소리를 못해요.
내부에서는 아예 독립이 안 돼 있네.
아예 안 돼 있지. 진짜 이 나쁜 놈들이라니까 이놈들.
아. 아 얘기 들으니까 좀 무섭다 이제.
아, 진짜 열받네.
아.
와, 양승태 체제보다도 더 권위적이라는 것은 굉장히
더 심하다. 네,
아 네.
충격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조희대 대법원장이 대법관 시절에 예컨대 이제 그 최순실 국정농단 말 세 마리 그게 뭐
아,
네.
뇌물이냐라고 소수 의견 내기도 했고요.
네.
그다음에 문학의 블랙리스트에 대해서도 무죄 취지로 자기 그냥 강하게 소수 의견 낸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들이 볼 때는 극우적인 그런 편협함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그 양반이 대법원장이 되니까 지금 이제 법원장을 갖다가 원래 판사들의 회의를 통해서 임명을 하다가 지금 그냥 지시 임명제로 바뀌지 않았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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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법원장을 통해서 전국 법원을 다 통제하고 있다.
와.